안녕하세요, 예손입니다. 오늘이 아, 시월 이십일일입니다. 아, 제가 드디어 어, 제가 만든 화목난로를요, 어, 미국에 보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그쪽에서 어, 제가 음, 화물을 보내기 위해서 이제 포장을 하려고 그래요. 이 미국에 이게 물건을 보낼 때에는 포장을 완벽하게 해서 어, 그 또 그 무게와 각 크기를 다 어, 해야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제품에 대한 거는 서류가 다 떨어졌고, 어, 지금 포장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팔레트로 놔서 각종 부품을 이렇게 다 제가 이렇게 다 챙겨 두었습니다. 풀 저기로. 근데 이 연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보내게 되면은 서류가 굉장히 복잡하다고 합니다. 더군다나 Sten 연통은 미국 그 자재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, 그런 통관 절차가 복잡하다고 그래서 이게 난로와 아, 이런 그 와이티비, 아, 또 미국에서 구할 수 없는 것들만 제가 보내기로 했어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이거를 난로를 단단하게 고정해야 될 것 같아. 그죠? 아, 이 난로를 좀 예전에 보내줬어야 되는데요. 이 어깨 수술을 하느라고 팔을 제대로 쓰지 못했어요. 그래서 아, 미루다 미루다 이제 제 어깨 회복을 다 하고 굉장히 좀, 어, 그분들한테는 내가 굉장히 죄송한데 굉장히 늦게 보내게 되었어요. 아. 어, 응? 둘, 셋. 자, 하나 더.
자, 이거 이게 박스를 안 짜면은요, 이 받아주지를 않는데요. 그래서 최대한 대로 이 크기를 줄여서 제가 외부 크기를 작게끔. 자, 저쪽도. 누구지? 뭐야?
아이, 사다리 잘 줬습니다.
어, 어.
바로 갖고 왔어요.
제가 그동안은 이게 예전에 좀 보내주기로 했었는데 사실 어깨 이 저기 때문에 활동을 하지 못했었어요. 그래서 참 뒤늦게나마 이렇게 보내주고 있습니다. 자, 딱 맞춰줘서. 그지? 오케이. 자, 또. 음. 네? 오케이. 네, 뒤쪽. 이렇게 하나만 더 잡아줘. 뒤쪽도 저 갖고 와. 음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응, 응.
벌어져서 그래.
됐어. 어.
한 개 더 박시.
오케이. 됐어, 이제. 어. 자.